삼십 초.
자,
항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꽃 혼자 보기 아까워서 함께 공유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다선 힐링 시낭송 감사드립니다. <laughs> 크로쿠마 꽃이 대구 과천 동대미술관 카페에 굉장히 많이 심어 놓았네요. 꽃시장 가서 저도 사서 키워봐야겠어요. 이렇게 새 몽우리들이 올라오는 모습이 굉장히 신비롭고 탐스럽네요. 네, 저도 사서 키워서 교회 강단에 갖다 놓으면은 은혜로울 것 같아요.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들 하나 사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크로쿠마 외국 꽃인 것 같은데 보시면서 방울방울 주네요. 크로쿠마 꽃이 굉장히 신비롭게 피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 처음으로 왔습니다. 아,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 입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예전에 순천만 갈대숲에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어, 순천만 갈대숲으로 찍어서 왔는 게 잘못 와서 여기를 오게 되었네요. 예, 여기서 오 분쯤 가면은 순천만 갈대 예, 숲이 나와요. 몇만 평에 있죠. 철새 도래지도 있고. 근데 이제 찍어서 오다가 보니 순천만가 예전에는 여기를 찾아오다가 또 잘못 찾아서 그쪽으로 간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그쪽을 찾으려다가 이쪽으로 왔어요. 그런데 아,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 입장, 일반인들은 만 원, 만 원의 매표소에서 입장료를 받고 있어요. 근데 들어오는 입구에 엄청 예쁘게 해놓았네요. 가끔 티비에서 가을 되면은 순천만 국가정원 수만 가지의 꽃들이 있다고 뉴스에 나와서 와보고 싶었는데 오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은 여름처럼 뜨거워요. 그래서 음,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데 그래도 실내 정원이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들어와서 보면 왼쪽에 돔으로 에어컨이 켜있는, 어, 수만 가지의 선인장과 많은 것들이 있는, 어, 실내 정원이 있어요. 그래서 안내하시는 분에게 여쭈었더니 에어컨을 켜지 않으면 백 도가 넘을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왜냐, 하우스를 해놨기 때문에. 근데 에어컨을 켜서 시원하니까 일단 저희들은 시원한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가서 구경을 좀 한 다음에 다시 나와서 좋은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쪽에 보니까 아, 마차를 타고 도는 것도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 들어가서 일단 돔 안에 가서 보고, 보고 나와서 저기 타는 마차를 타고 한번 돌아볼 생각이네요. 예. 여기는 생각지 않게 오게 되었는데, 어, 순천만 갈대숲은 사실은 가면 갈대밖에는 보여드릴 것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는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너무 덥다는 것이 지금 조금 단점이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너무 더우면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고요. 아주 또 너무 더우면 시원한 뭐 아메리카노 하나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엄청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아, 그래서 우리 가족들도 와서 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쨌건 여러분, 너무 좋은 이 광경, 여기 꽃이 있는 것은 조금 후에 라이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삼십 초.
자.
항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꽃 혼자 보기 아까워서 함께 공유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다선 힐링 시장성 감사드립니다. <laughs> 순천만 국가정원 네, 굉장히 아름다워요. 제가 라이브도 촬영해드렸고 영상도 편집해서 올려드리는데 보시면서 마음껏 웃으시고 행복하고 힐링되는 시간 되세요. 늘 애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네, 굉장히 아름다워요. 제가 라이브도 촬영해드렸고 영상도 편집해서 올려드리는데 보시면서 마음껏 웃으시고 행복하고 힐링되는 시간 되세요. 늘 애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